아가가 태어나면 너무 예쁘고 우리가 기뻐하고 그의 탄생을 축하하고 모든 동네가 다 기뻐합니다. 그러나 태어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아이가 건강하게 잘 자라는 겁니다. 성장하지 않으면, 성숙하지 않으면 우리는 다 근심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신앙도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을 바라보고 말씀을 붙잡고 승리하고 온전하게 되고 성장하고 변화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서가고 하는 그러한 단계적인 그러한 성장이 우리에게 있지 않으면 신앙적, 영적 동력을 잃어버립니다. 그러면 시험에 빠지고 오히려 더 삐딱해지고 더 안 좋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번 우리 여호수아를 통해서 다시 한번 힘을 얻고 다시 한번 주님 앞에 온전하게 서고 주님의 말씀을 붙잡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